자, 아까 전에 뭐라 했었니 선생님이? 전자들이 흐르는 게 그지 전기다 했었다, 그지? 쌤이 사실은 이거 규소는 몇 족이니? 아, 몇 십사 족이다, 그지? 몇 주기 원소니? 규소는 몇, 몇 주기 원소니? 삼 주기 원소가 맞나? 그러면 껍질이 몇 개 있노? 세 개 있겠지. 근데 쌤이 지금 뭐고 최외곽 전자 껍질 하나만 그렸어, 그지? 자, 예를 들어서 자, 규소는 원래 몇 주기 원소라고? 규소는 껍질이 있고 전자 껍질을 몇 개 갖고 있겠니? 전자 껍질을 한 개, 그 다음에 어떻게 겠니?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의 전자 껍질을 가지고 있다, 그지? 근데 앞에는 다 채워져 있어, 그지? 그래서 요 세 번째 껍질에 전자가 몇 개 있단 말이니? 전자가 네 개 있는 거라 했었잖아, 그지? 맞니? 요게 순수한 규소야. 근데 그 바깥쪽에도 뭐가 있니? 전자 껍질이 하나 더 있겠지, 그지? 요거 이해되겠니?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전자가 밑에는 첫 번째, 두 번째는 이미 어떻노? 꽉 차 있지, 그지? 갈 수 있니, 없니? 못 간다 하겠니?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가 최외곽 전자가 있는 요 세 번째 전자 껍질 있지, 그지? 요 세 번째 전자 껍질을 우리는 뭐라 부르냐 그러면은 원자가띠라고 합니다. 우리 원자가 전자수 했던 거 기억나지, 그지? 최외곽 전자가 있는 껍질을 우리는 원자가띠라고 하고, 그 바로 위에 있는 거 비어 있겠지, 그지? 비어 있는 요 네 번째 껍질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단 말이고? 전도띠라고 해주면 돼. 요거 했던 거 기억나지? 얘들아, 제일 안쪽이 어떻다고? 안정한 저에너지라 했었던 거 기억나지, 그지? 그러면 원자가띠가 뭐지? 저에너지에 의한 껍질이 되겠다, 그지? 저에너지. 전도띠는 그보다 높은 거니까 뭐가 되겠니? 고에너지다라고 해주면 되겠다, 그지? 맞니? 요거 이해되겠니? 그러면 이거를 요렇게 표현해 볼게. 자, 얘가 뭐냐 그러면은 원자가띠고 그 위에 있는 게 뭐란 말이니? 전도띠다라고 해주면 돼. 요거 이해되겠니? 음. 그러면 최외곽 전자들은 어디 있다고 얘들아?
여기 있는 애들이 뭐지? 최외곽 전자들이 되겠다, 그지? 맞니? 근데 아까 전에 얘들아, 전기가 흐른다는 거는 전자들이 이동을 해야 돼. 근데 전자들은 아무 때나 있을 수 없지. 어디에만 있을 수 있어야 되니? 전자 껍질에만 있어야 되잖아, 그지? 근데 밑에 있는 요 전자가 안정한 곳은 이미 꽉 차 있고, 그럼 얘가 어디로 갈 수 있겠니? 바깥으로 전도띠로 올라갈 수 있다는 말이야. 그래야지 전기가 흐른다는 말이야, 알겠니? 근데 도체는 어떠냐 그러면은, 뭐가 도체냐 그러면은, 자 봅시다. 도체라고 하는 게는 결국 뭐가 되냐 그러면은, 자, 얘들아, 도체는 뭐냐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 있지, 그지? 전도띠랑 원자가띠가 서로서로 겹쳐지는 거야. 요 간격이 좁다, 아주 가깝거나, 알겠니? 아니면 여기 두 개가 겹쳐져 있는 거. 뭐가? 원자가띠랑 전도띠가 이렇게 겹쳐져 있는 거. 되겠니? 겹쳐져 있으면 어떻게 되겠노? 원자가띠에서 전도띠로 붙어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면 돼. 알겠니? 자, 내가 일 반이야. 근데 일 반은 문 있고 이 반도 문 있지. 그 사이에 복도도 있단 말이야. 알겠니? 그럼 내가 일 반에서 이 반 가기 힘들지, 그지? 근데 우리 반에 일 반, 이 반 벽을 텄어. 그럼 일, 이 반이 벽이 터져서 이렇게 겹쳐져 있단 말이야. 그럼 내가 일 반, 이 반 왔다 갔다 하기 쉽겠지, 그지? 그런 것처럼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도체라고 하는 자유전자에서 전기가 잘 흐르는 애들은 원자가띠랑 전도띠가 어때? 아주 가깝거나 아예 그냥 겹쳐져 버린 거. 이걸 우리는 뭐라 해주면 된단 말이니? 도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말이야. 요거 이해되겠니? 요게 도체다라고 하는 건 너희들 그림으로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니? 뭐라고? 전도띠랑 원자가띠가 어떻게 겹쳐져 있는 거. 알겠니? 그럼 부도체는 뭐가 되겠니? 말 그대로 이게 먼 거. 이 간격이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알겠니? 이 간격이 멀단 말이야. 간격이 너무 커가지고 여기 있는 원자가띠에 있는 전자가 이까지 올라가야 전기는데 올라가려고 하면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겠지, 그지? 전기가 안 흐른다는 말이야. <coughs> 왜? 띠 간격이 너무 <coughs> 크기 때문에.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부도체라고 한다는 말이 되겠다, 그지? 그러면은 선생님, 그럼 반도체는 뭔가요? 라고 한다라면은 반도체는 이거거든.
반도체는 아까 애매한 거라 했잖아, 그지? 애매한 건데, 자, 과잉전자 생긴다 했었다, 그지? 과잉전자는 아까 어떻게 했었노? 쌤이 과잉전자가 어디 있다고? 여기 껍질의 바깥쪽에 혼자 있었잖아, 그지? 근데 그렇다고 얘가 아무 때나 혼자 있다는 건 아니야. 제가 어딨냐 그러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자리를 마련해줘야 된다. 어딨냐 그러면 여기 전도띠 밑에 새로운 자리를 하나 줘, 요렇게. 에너지 준위를 하나 준다, 알겠니? 얇은 거 임시 자리, 알겠니? 오늘 우리 반에 새로 전학이 왔는데 어, 얘가 갑자기 전학 와가지고 앉을 자리가 지금 없어. 그럼 선생님, 선생님이 어디 가가지고 임시로 그냥 책상 하나 갖고 와가지고 오늘은 여기 임시로 앉아있어라고 하는 거랑 마찬가지란 말이야, 알겠니? 그런 것처럼 전도띠 밑에 뭐지? 누구를 위한 거? 과잉전자를 위한 껍질이 생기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과잉전자들은 전도띠까지 가는 게 어떻노? 너무 가깝지, 그지? 맞니? 그래서 원자가띠에 있는 것보다는 뭐지? 여기 과잉전자를 위한 새로운 에너지 준위를 이렇게 보라색으로 하나 자리를 마련해주면은 제가 보라색에서 전도띠로는 이동하기 쉽다는 말이야. 알겠니? 요게 무슨 반도체? N형 반도체의 모습이라는 거고, 그러면은 P형 반도체는 뭐가 생긴다 했었니? 양공이 생긴다 했었는데 요거는 양공을 위한 에너지 준위는 원자가띠 위에 이렇게 하나 마련해 준다는 말이야. 그럼 여기는 뭐가 있단 말이니? 양공이 요렇게 생겨. 그럼 어떻게 했니? 여기 있는 전자들이 어떻게 했노? 양공이라고 하는 빈자리 여기로 쉽게 올라가게 된다, 알겠니? 그래서 여기서는 양공을 위한 또 에너지 준위가 생겨. 얘는 우리가 뭐가 된다고? P형 반도체다라고 해주면 된다, 알겠니? 요게 우리가 도체냐 부도체냐 반도체냐라고 하는 거를 뭐지? 원자가띠랑 전도띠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요거 이해되겠니? 그래서 이렇게 가야 되고, 당연히 얘들아 원자가띠에서 전도띠로 가려고 하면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 올라가려고 하면 에너지 어떻게 되겠니? 방출이가 흡수가 올라갈 때는 우리 요거 앞단에서 했었다, 그치? 저에너지에서 고에너지로 가면 에너지 어떻게? 흡수. 당연히 흡수해야지 어떻게 했노? 올라가겠지, 그치? 내려올 때는 당연히 뭐지? 방출, 그치? 음, 그건 안 써도 되겠다, 그치? 아무튼 요게 우리가 부도체와 도체와 반도체를 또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